이제 유족회 하고 시 조례안 다 받은 거, 허가 받은 거. 그 위령탑 제막식 요거 이렇게 있죠. 또 그 외에 이제 그 산 사람 가운데도 그날 잡혀 갔을 때도 아침에 일찍 10시에 오라, 10시까지 오라고 지서 오라고 하는데 그때 급한 일, 평동 같은 사람은 급한 일이 있어가 그 권 씨가 한 사람이 그 경주 시내, 그것도 경주 시내지만은 볼일 보고 오후에 가면 가야 되겠다 싶어. 낮에 볼일 보고 오후에 가니까 다 쉬고 가고, 쉬고 붙들어 다 오전 다 쉬고 가고 난데 니는 늦게 왔으니까 막 돌아가는 거야. 그 사람은 이제 구사에서 사람 그런 경우도 많고, 강동 같은데 안 간 같은데도 보도연맹, 이번에 보도연맹 보면 이번에 신고를 하라 해가 보도연맹 63이 보도연맹부터 먼저 했거든요. 양남 양북 간포. 내남은 보도연맹 보니까 이번에 한 사람이 보도연맹 가입됐는데 거의가 그때는 양민학 사람이다. 이해부가 총살시 불구하고 또 한 가지는 그 이해부가 국회의원 되고 난 후에도 돈을 착취하려고 간포에 배 매체에 가 있는 사람, 또 돈 있는 사람을 용공으로 잡아 이어가지고 배도 빼앗고 재산도 다 약탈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밤에 나타나가지고 밥 해달라고 하면 밥 해주면 죽이는데, 그럼 밥 해주고 살 달라고 하면 살 주는데, 심지어 내 같은 경우도 홈실에 있을 때 그 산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어디까지 가는데 길 안내를 나한테 해달라고 하는 거야. 그것도 나이가 16살인데 해전에 집에 모친이 어머니가 겁을 내가지고 아유 내가 안내를 해줄 때 내 아들 나이 어리다. 그래가지고 길 안내를 해줍니다. 그런 경우도 그날 낮에 또 경찰에 오면 길 안내를 해줬다 하면 보도연맹에 가입시킵니다. 그런 게 거의가 그 보도연맹 그런 형태입니다. 국회의원이라 장관이라도 대통령이라도 그 자리에 있으면 살 달라 하면 사람 주면 죽이는데 살라 하면 줘야지 왜 합니까? 그 자기들도 수긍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야당들은 이승만 정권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 정권을 잡고 있던 사람들은 그걸 무자비하게 사람을 갖다 희생시키고 지금도 야당이 반대를 하고 있었거든요. 반대를 해서 참 이번에 특별법을 2000년도에 20회 국회 때 시키는데 참 가진 고생을 애를 먹었죠. 여기 더구나 울산의 이채익 의원, 울산 출신인데도 하고 몇몇 의원들이 참 애를 먹였습니다. 예. 그 요시차림으로 전부 그래 못을 봐요. 이 경주에도 시가 출가해가지고 그 참 시가에게 대제도 뭐가 숱한 난간을 당한 사람이 여기 경주도 몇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외도에 참 있는 사람인데 그 지금도 그래가 참 뭐 요번에 신고 접수는 해놨습니다만 어제 전화와가 조사는 언제 받는다 하고 연락이 왔었더만 그런 경우 비비비합니다. 참 많습니다. 모친 자체도 얘기하지 말고 동네 사람 자체도 절대 얘기하지 말고 늙은 친구가 내보다 나이가 좀 많아서 늙은 친구가 친구로서 얘가 놀러 왔다 하고만 하지 일체 모친 자체도 얘기하지 마라 하고 그 뭐 비좋은 얘기도 하니까 뭐 그러죠 그 했었는데 그래가 낮에 이제 10시만 되면 와가 출근해가 출근이지 뭐. 경찰서 와가 점심 내 죽 먹으면 죽 먹고 밥 먹으면 밥 먹고 점심 먹고는 3시쯤 되면 퇴근해요. 그거 이제 자기 사무실로 간대. 그러니까 한 2달 후에 집이 모친이 야야 그럴 때는 다 어렵게 보리고기라고 어려웠잖아요. 어려우니까 야야야야 저 니 늙은 그 친구라 그러니까 참 체면도 없다 하고 그 와 체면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어렵게 사는데 그거 또 죽이라도 먹고 밥이라도 얻어먹고 가니까 저거 체면 없잖아. 그러니까 후배라는 님이 딱 앉아가 아주 인상이 나쁘게 해가지고 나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럼 저 자식이 뭐 내가 뭐 큰 죄를 지은 것도 없는데 저거 뭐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 그래 내가 이제 손동환 선생이라고 서울 약대 나와가지고 우리 화학 선생 한 사람이 있거든. 우리 담임 선생인데 아 이 사람아 저 자네 선배인데 그 유족회 활동 그 아무 죄도 없잖아. 그거 좀 봐줘라. 이렇게 하니까 이래 보면 뭐 대답도 안 하고 이래 쳐다보고 있더라. 근데 내가 아유 저놈이 정보부 있는 놈이 정보부 원생 인상이 못 됐구나 하고 있었는데 그거 왜 그래? 안 된다 그래요. 농사를 짓든지 장사를 하든지 양자택일을 하지 직장에 아들 가리키면 데모 선동한다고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뚱땅이 같은 소리 하냐 그랬었는데 그래 이따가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개간을 했어요. 그때는 박정희 때 개간 붐이야. 내가 개간밖에 활동이 농장을 다 빼앗아갖고 여기니까 개간을 한 2,000평을 했어요. 그 지금도 산, 그 고향 가면 그 개간 도를 사는 게 산 2,000평 그 산에 그 성같이 돼 있어요. 그래 5.16 구투산 나오고 나는데 나를 불법이라고 잡아해가지고 그래 이제 또 요 시찰인물로 이래 만들었으니까 근데 뭐 억울하죠. 내가 선생님이 하라고 왔는데 이것도 아들 데모 선동한다고 나를 선생님도 뭐하고 합니다. 시장님이 가서 지금 시장하고 특무대장 그 특무하고 정보부의 사람들 거기 있으니까 좀 얘기해가지고 나 선생이라도 좀 하도록 해주이소. 그랬더니 그래 내가 최선 노력을 다 해보고 막 시장으로서 해보고 막 하더니 그래 간 후에 한 열흘 지난 후에 연락이 왔더라. 이제 그 최성기가 그 경사가 아이고 저 김영자 선생님 해도 되겠다 이거 하라고 허가 났다 그러니까. 그래가 1949년 12월 29일 날 동방고등학교 나도 교장 자격증도 없으면서 교장을 설립자 및 교장을 인수인계 받았어요. 받아가 130명의 학생을 가리켜서 밤낮으로 가리켰어요. 가리켜 그 후에 제자들이 그런 나중에 보니까 경주고등학교도 가고 영남대학교 교수도 하고 한 사람은 육군 대위로 이제 상고가가 육군 대위로 또 이제 근무한 사람도 있고 그래. 그래가 경주 여자사고대 2명 처음 받아가 그래서 요것도 보면 이제 직무대리라고 이거 딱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인가장에도 여기 보면 이 교장 중등학교 교장 자격증 받았잖아. 문교부에서 받아놓고 나이 그 내 하다가 이게 교원 이수증도 전부 서울대학에서 받았거든. 받고 나 여기 이제 받았는데 내 이제 아유 이게 뭐 피학살 유족회 창립통계한 내력도 그게 너무 오래되니까 낡아가지고 내가 여기 백지로 붙여가지고 뭐 향기 포관하고 이제 그래가 이 정의 이 서류를 전부 그 당시에 서류를 많이 보관을 했습니다. 이제 그런 게 이제 그래서 참 고통을 하고 심지어는 교장으로 있으니까 그 정보과에서 교장실에 찾아왔어요. 아까 그 교수님 교육계에 있으면서 그 유족회를 만나는 거, 아, 일체 안 만난다. 만날 수 없잖아. 막 내가 유족회 학부형 만났는데 어디 유족회 사람 만날 수도 없고 유족 사람들이 날 만나면 서로 불리하니까 일체 안 만난다. 유족회 활동을 일체 안 하고 정년퇴임하고는 내가 대구 가버렸어요. 고향 땅에 보기도 싫고 몸서나갔는데 그래서 그 조희덕 선생도 60년대 같이 일하면서도 연락도 할 수가 없었죠. 못하고 생사가 어디 되는지 몰랐는데 그 후에 일기 제시위원회가 발생되고 난 후에 여기 전화가 왔더라고요. 전화가 아이고 그래 의 알아놓고 신문 보고 알았다. 매일 신문이가 매일 신문 보고 그래 내용을 알아가지고 누가 매일 신문을 가져와가 김하종 씨가 지금 살아있다. 지금 신문에 매일 신문에 났다. 그래가 통해가지고 나중에 제시를 받게 된 동기가 그랬습니다. 그래, 하는 거 보자. 이제 그날 돈 낸다 소리 하고 이래 엄마가 이래 쳐다보여. 아들 삼형제가 돌을 놓고 있으니까 그 탄로가 나잖아. 그러니까 그 참 이 얘기를 이해를 해놓으면 아들이 있으니까 우리 엄마가 청산고 아버니까 막 그런 거는 우리가 이해가 돼. 그래. 아버지에 대해서는 이 다리를 놔주는데 아버지에 대해서는 불효지만은 엄마에 대해서는 효도 아이가. 그래서 그 다리 이름이 효불효불이라고 지금도 전설이 있어요. 내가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모친에 대해서는 내 평생을 유족회 활동을 하지 마라 했는데 지금 와서 내가 유족회를 하니까 아버지에 대해서는 효도를 하는 게지만은 엄마에 대해서는 하지 마라 그걸 하다. 애들도 반대가 내가 교직에 그만두고도 전화가 뚫러면 아빠 어디 전화 왔노? 야야 그 유족회에서 전화 왔다 그러면 안 돼, 이가. 야야 교직에 있던 사람이 정년퇴임한 사람이 등산 가지고 전화 왔다. 전화 받지 마라. 야 이놈아 전화 오면 내가 내 그럼 방에만 들어앉아 있으라 말이가. 그 등산은 가야 되지 하고 이제 그래 이제 그 거짓말 다 하고 있다. 최근에 이제 2015년에 있으니까 유족이 한 사람이 교육청 이제 그 동기가 유족하는 동기가 석사 논문 여기 있습니다. 석사 논문이 이창현 박사가 썼는데 요번에 네 사람 다 줄러 가고 있는데 석사 논문 이것도 서정수 교수, 성균관대 서정수 교수가 제자 모양이에요. 이창현 박사가 제자인데 그 양반이 그래 이창현 박사가 그 선생님 내가 석사 논문을 유족회 관계를 쓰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야 그러면 네가 석사 논문을 쓰려면 유족회 관계도 이상한 것이 이 특이한 걸 써라. 특이한 게 뭐 있습니까? 그 경상북도 내남면에 경주시 내남면에 일개 민보단장이 경찰도 아닌 민보단장이 양민을 많이 학살했다. 이걸 네 석사 논문을 써라. 그래. 그래서 그 석사 논문을 쓰려고 하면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자료가 있겠습니까? 아니, 그래 내가 찾아보지. 그 마침 이분이 그 5.16 쿠데타 난 후에 억울하게 하니까 재판을 신청해 놓고 있다. 진실위원회 신청해 놓고 있다. 내가 진실위원회 내 독자적으로 신청해 놓고 있었어요. 4월 10일 날 신청해 놓고 있었는데 신청한 내용도 좀 이상해요. 하여간 뭔데 있었는데 그러면 경주 유족회라고 피학살 유족회 바꾸죠. 그건 이제 바꾸기로 하고 근데 그러면 전화를 했어요. 경주에서 전화를 내가 김하종입니다 하고 150만 원을 여기 지금 보도연맹 회장 때인데 이 사람이 경주유족회 회장이라고 하니까 150만 원 여기 주면 어떠냐. 그러니까 저 회장님 한번 어디서 그러냐. 그러니까 경주경찰서 갔어요. 가가 서장 만나가 150원 여기 줘라. 줬어요. 준다고 하는데 그래 그 최복이라는 사람이 하는 말이 형님 150만 받아서 이게 최민상 경주유족회 회장을 이제 유족회라고 바꾸니까 형님이 수석 고문으로 고문 앉아주이소. 그럽니다. 일반 청년들이 그런 박정희 이승만 정권이나 박정희 정권이 하는 행태를 좀 철저히 구면해가지고 앞으로 우리나라 대통령이 전부 다 경제를 살리고 잘하자 그러면 다 대통령인데, 박정희가 이제 새마을 사업으로 뭐 좀 그 경제를 살렸다고 하지만은 대통령이 되면 뭐 다 경제 살리려고 하는 건데 그걸 한 가지 잘못한 게 많은데 그거 한 가지 보고 해서는 안 되고, 지금 이승만이나 박정희나 그 국군묘지에 그 묘지에 있어가는 될 사람도 아니고 앞으로 그런 것이 우리나라도 사풀 기정으로 알아주었으면 좋겠다. 청년들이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부탁하고 싶습니다. 예, 예, 내남면. 예, 예.
내남면이라고 말씀 주셨죠?
선친이 저 김봉수 봉자 숫자 저.
예. 저기
예, 예, 있어요. 예.
2016년
여기는
아, 선친.
저 창자 환자가 오송이다.
음,
동숙이고 정자 환자는 여기 우리 광암이고 이게 다 광암이다. 광암이 이게 노수라고 있다.
음.
노모수 이게 이거는 조시영 조우수.
좀 젊은 세대가 잘 알릴 수 있도록 열심히
우리가 6세
그래.
노력하겠습니다.
6집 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노시영 노성화이 저 있네.
예.
이 다 갈라서 돼 있거든.
조성환.
노성화이가 저 이제 옛날에 그 저 봉사지.
이 지역이 제일로 이제 다른 데는 봐서는 전부 그 개울가에 하면 그게 잘 안 되잖아요.
희생자가 많았어요. 예.
여기 이제 경주는 희생자가 많으니까 여기가 저 관람하러 이제 이 황송공원이니까 사람 보고 알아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경주시장이 원래 외조부가 그 외조부 그래 대구 갔다가 대구 가가지고 그 이협에게 희생당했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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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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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말씀 주셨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시장이 이제 그 참 관심을 가지고 여기 우리 위치를 여기 잡은 것도 인정했죠.
예.
그 예.
여기가 되게
선친분 성함이 여기.
예, 있어요. 서면 여기 예.
아까 선친 여기 계시고 이사님은 여기.
아, 아,
예.
여기는 이제 우리 저 조 선생이고.
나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거 한 줄도 몰랐어.
음.
그래, 그 몰랐다.
명단이 60년대 돼 있었기
네.
그런 것처럼 억울한 것처럼
때문에 이랬지.
그래, 응.
아, 아.
제가 보고 왔던 것 중에 저기 양북면에 김수락이
아, 이게 2016년에 건립됐는데도 잘 모르시다가 올해 2월 달에 아신 거였어요? 어.
그 동명이인이라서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그래, 맞아. 동명이, 여기 둘이가 있는 게 있어요.
네.
동명이인데. 둘이가 있는 게 있어요.
그 이분 아무런 관계가 없었는데 동명이인이라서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 보고, 아, 놀랬는데, 보고 했는데, 이제 내가 와보니까 아버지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웁니다. 그래, 요새는 그 열심히 해요. 여기 위령탑에 여기 그 잔디도 뽑고 아버지가 있는데, 그러면서.
음. 음.
그래가 참 새로 해가 있는데.
음.